여러분, 벼랑 끝에 한번 서본 적이 계십니까? 내려다보면 아찔한 그런 벼랑, 떨어지면 반드시 다치고 죽을 수도 있는 그 벼랑 끝에 그래서 한번 서보신 적이 있으십니까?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정말 이제는 더 이상 갈 데가 없고 이제는 한 발자국 더 나가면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의 벼랑과 같은 그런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가 종종 있습니다. 말 그대로 어떤 고난과 위험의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그곳이 바로 벼랑이지요. 아마 인생을 오랫동안 사셨던 분들은 다 그런 것을 아마 느끼셨을 것입니다. 여러분, 인생의 벼랑이 있지요. 가정의 위기가 찾아와서 벼랑 끝에 몰려있는 것 같은 그런 때도 있습니다. 어떤 사업을 하다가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육체의 어떤 건강이 자꾸 무너지고 이제는 죽느냐 사느냐 하는 그런 그 벼랑 끝에 서 있는 것 같은 그런 위기를 느낄 때도 있습니다. 오늘 이 다니엘 같은 사람은 인생의 벼랑 끝에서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던 사람입니다. 그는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서 어린 나이에 자기 나라가 다 망하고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서 거기에서 삶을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고레스 왕 때 해방이 되는데 아직 고레스 왕이 왕이 되기 전에 다리오 왕 때 이 다니엘이 그 나라의 총리가 되어 있을 때니까 그 나이가 한 80여 세 된 것으로 그렇게 봅니다.
이미 어린 시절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많은 인생의 고비고비를 넘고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 이렇게 지내와서 참 성공하고 이제는 최고위층이라고 할 수 있는 바벨론의 총리 대신 중에 한 사람이 된 것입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또 그의 인생의 벼랑 끝에 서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문제는 그 벼랑 끝에서 누구를 만나느냐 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나를 도와주실 분을 만나야 되는데 아무도 자기에게 도움이 될 수 없는 그런 것을 느낀다면 절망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지난 한 해에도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그 벼랑 끝에서 도움을 받지 못하고 그만 거기에 떨어져서 생명을 잃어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온 안타까운 모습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오늘 다니엘은 인생의 최대의 역경과 위기 앞에서 그런 가운데에 있을 때, 그런데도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됐습니다. 정말 기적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되었는데, 여러분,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벼랑 끝에 서 있게 될 때, 그런 벼랑 끝을 만나게 될 때 우리도 다니엘처럼만 한다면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게 되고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그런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인생의 벼랑 앞에서 우리가 좌절하지 아니하고 다니엘과 같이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승리할 수 있을까? 오늘 이 말씀 속에서 두 가지를 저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첫째는 이 다니엘이 그런 인생의 벼랑과 같은 아주 극한 상황 가운데에서 이제 완전히 그가 몰려가지고 거기서 정말 떨어질 수밖에 없는 그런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도우심을 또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던 것은 이 다니엘에게 있어서 기도를 생명같이 여겼다는 거예요. 그는 그 기도로 하나님과 교제하고 하나님과 늘 이렇게 교통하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늘 이렇게 이어져 왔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다니엘이 그 다니엘 6장을 쭉 읽어보면 다니엘이 흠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도덕적으로도 흠이 없었을 뿐만 아니라 참 충성된 사람이었습니다. 탁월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3절과 4절 말씀 보면 아무 근거 아무 허물이 없었고 또 정치적인 야욕을 가지고 욕심을 부리거나 아니면 자기의 어떤 직책 지위를 이용해서 막 이렇게 자기의 부를 축적하거나 뭐 그런 일이 없습니다. 그저 유대 나라에서 포로로 끌려온 사람으로서 자기에게 주어진 일에 늘 감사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충성하는 그런 사람이었다는 것이죠. 오직 이 다니엘의 관심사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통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늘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정말 가장 큰 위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는 방법이 뭔가? 하나님과 연결하는 겁니다. 하나님과 소통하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이 땅에서 정말 왜 이렇게 불행하게 살아가는가? 다른 것은 다 있어요. 세상에 소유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것도 가지고 있고 저것도 있고 뭐 괜찮은 지위, 또 학벌, 가지고 있는 재산, 뭐 여러 가지 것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행하다고 느끼는 것은 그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거예요. 주님이 없어요. 여러분, 다른 어떤 것을 다 소유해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마치 커다란 그 공허함이 그 마음 가운데 자리 잡게 되는 것이지. 그렇지만 주님을 모시고 사는 사람은 다 없어도 여러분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하박국이 고백한 것처럼 무화과나무에 열매가 없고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고 밭에 소출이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우리의 양이 없을지라도 다 없어요. 그러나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주님으로 기뻐하고 만족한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정말 어린 나이에서부터 견딜 수 없는 많은 시련을 겪어가면서 그런 가운데서도 그가 정말 자신의 삶을 지탱해 나가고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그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그 비결은 뭐냐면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인 교제가 있었다는 거지. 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주님의 응답을 받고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얻어서 모든 것들을 이렇게 처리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니엘이 그 바벨론 온 도를 다스리는 세 명의 총리 가운데 한 사람이 된 거예요. 그럼 바벨론이라고 하는 제국이 얼마나 컸는지는 그 도가 120도, 120개의 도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뭐 8도 강산 그랬는데 옛날에는 조금 더 늘어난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여하튼 미국 같은 데는 주가 50개 주잖아요. 50개 주. 도가 50개입니다. 말하자면 굉장히 큰 나라죠. 그런데 바벨론은 120개입니다. 120. 그래서 총리가 한 사람이 다스리기가 어려우니까 세 명의 총리를 두어서 이 바벨론 도를 다스리게 했는데 이 다니엘은 그 중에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다니엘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오늘 3절 말씀에 보니까 6장 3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나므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그래요. 전국을 다스리게 해야 되겠다. 3분의 1만 다스리던 이 다니엘에게 다 맡겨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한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기미가 보이니까 다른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이게 뭐 다니엘이 포로로 잡혀온 이방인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는 격이 됐다. 이건 안 된다. 이래가지고선 4절에 보니까요. 4절 말씀 한번 띄워보세요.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그렇게 얘기해요. 여러분, 모든 면에서 다니엘 같은 사람을 찾을 수가 없는 거예요. 흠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니엘을 모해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무리 다니엘을 갖다가 흠을 잡으려도 찾을 수가 없으니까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갖다가 엮어가지고 말하자면 제거할 수 있나, 그거는 종교적인 것 가지고 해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기에 있는 것처럼 그가 기도하는 사람인 줄을 알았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어도 그는 기도할 것이다, 그렇게 인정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기도하는 사람이야. 기도 없으면 못 사는 사람이야. 기도 없으면 죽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그걸로 엮어야 되겠다 생각하고 다리오 왕에게 제안을 해가지고 이 방백들이 법령을 제정을 하는데, 무슨 법령을 제정하냐면 한 달 동안 이 왕 외에 다른 어떤 신에게 절을 하거나 무슨 사람에게 무슨 뭐 이렇게 요청을 하거나 그러면 그 사람은 왕을 신임하는 게 아니라 다른 거를 신임하니까 그 사람은 잡아다가 사자굴에 넣기로 합시다. 그런 법을 만들었습니다. 도장을 찍어주세요. 근데 이 다리오 왕이 그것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도장을 찍었단 말이죠. 근데 찍자마자 걸린 사람이 다니엘입니다. 근데 다니엘이 그것을 몰랐느냐? 그런 일이 있을 줄 몰랐느냐? 알았어요. 다니엘 6장 10절 말씀을 볼까요? 다니엘 6장 10절 말씀 보니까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 기도했다. 알고도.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내가 기도하면 어떻게 될지를 알았다는 거죠. 자기의 운명이 어떻게 되고 자기의 신분이 어떻게 될 것인지를 알았다는 거죠. 자기를 지금 엮어 넣으려고 지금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많은 그 대적들이 자기들을 어떻게 할 것인지를 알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기도를 포기하지 않아요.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그렇게. 여러분 지금 감사할 형편입니까? 위기잖아요. 그런데 그런 가운데서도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뭐 한 번 하고 끝내고 그래도 좋을 텐데 그게 아니고 하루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한 창문을 열고, 이럴 때 창문 좀 닫고 좀 기도하면 좋을 텐데 창문을 열고 여호와께 감사하였더라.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다니엘은 말이죠, 기도 없이는 못 사는 사람이에요. 기도가 자기의 생명줄이에요. 차라리 죽으면 죽을지언정 나는 기도 없이는 못 산다. 딱 정하는 거예요. 기도를 생명처럼 여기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땅이 점점 어두워지고 참 영향력을 미치지 못하고 그런 이유가 뭔가 여러 가지 요인이 있을 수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기도가 없다는 거예요. 기도 없는 하루는 축복 없는 하루, 기도 없는 일생은 능력 없는 일생이다. 기도가 없어요. 안타깝게도 한국교회의 현실은 성도들이 새벽 기도를 10%만 한다는, 10%. 통계적으로 나오는 겁니다. 10%. 500명 모이는 성도들은 50명 새벽 기도 나오고 10%. 여러분들이 저는 그 가운데 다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기도하지 않으면 능력이 없다. 다른 거는 포기해도 난 기도하는 것만큼은 포기할 수 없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힘들어도 숨은 쉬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영적인 호흡과 같은 기도를 포기할 수 없다. 전 여러분들의 삶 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기도를 통해서 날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속에 공급해 주시는 은혜와 그 축복을 갖다가 받아서 여러분들의 삶이 기름져지고 또 행복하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가지고 잘 모든 것들을 판단해 나감으로 말미암아 오늘 이 다니엘처럼 정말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뛰어난 그런 인물로 하나님이 세워주시고 올려주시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없이는 안 된다.
또 하나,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또 하나 뭐냐면, 인생의 벼랑 끝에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얻는 데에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오늘 여기 23절 말씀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믿었다는 거예요. 그럼 뭘 믿었냐? 뭘 믿었냐? 무엇을 믿는 것입니까? 어떤 상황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나 건져주실 거예요. 아니, 그렇지 않아도 상관없다. 네. 그렇지 않아도 관계없다. 왜? 천국 가면 되니까. 여러분, 천국보다 더 좋은 곳 있습니까? 천국보다? 저는 어렸을 때는요, 미국이 제일 좋은 나라인 줄 알았어요. 제일 살기 좋은 나라. 그러다가 캐나다가 좋다 그래서 캐나다가 또 좋은 나라인 줄 알았어요. 스위스 그래갖고 스위스가 뭐 소득도 높고 뭐 살기도 좋고 뭐 좋대요. 그래서 스위스가 좋은 나라인 줄 알았어요. 근데 그 나라도 역시 범죄가 있고, 그 나라도 역시 질병이 있고 그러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나라에 갔다가 살다가 돌아온 사람들, 미국에 이민 갔다가 돌아온 분들, 캐나다로 갔다가 돌아오신 분들, 그런 분들 좀 많이 봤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천국이 정말 좋은 증거는 천국 갔다 돌아온 사람 하나도 없더라. 여러분, 천국 갔다 돌아온 분이 있습니까? 한 분도 없어요. 그런 거 보니까 틀림없이 좋다, 천국은. 여러분 보고 만약에 여러분 6.25 때로 돌아가겠습니까? 그러면 가겠습니까, 여러분? 일제시대로 돌아가게 가겠습니까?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물어보면 간다고 그러겠습니까? 절대 안 간다고 그러지요. 얼마나 고생했는데. 여러분, 그때는요 정말 살기 힘들고, 예? 답답하고 그러잖아요.
참 뭐 그럴 때요. 우리나라 뭐 민주화 운동 전에 뭐 유신한다고 막 그래갖고 뭐 데모하고 막 난리 필 때 그때로 돌아간다 그러면 여러분 돌아가겠습니까? 그때요 뭐 거리거리마다 최루탄 쏘고요 막 정신이 없었어요. 막 맨날 막 데모한다 그러고 막 학생들도 힘들고 경찰도 힘들고 힘들어요. 제가 홍콩 사태를 보면서 정말 그때가 생각나더라고요. 우리가 과거에 그랬다는. 근데 돌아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다니엘은 상황이 더 악화된다 할지라도 상관하지 않겠다. 그 믿음이에요. 왜? 하나님이 하실 것이다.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다니엘을 하나님이 신뢰하고 그렇게 하나님을 교제했던 이 다니엘의 결국이 어떻게 되는가? 어디 들어갔어요? 사자굴에 들어갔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했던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어디로 들어갔습니까? 풀무불 속에 들어갔잖아요. 상황이 좋아진 것이 아니라 악화됐다는 거죠. 여러분, 요셉 같은 사람은 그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갔는데 상황이 더 악화돼가지고 감옥에 또 들어가잖아요. 감옥에. 그래 들었는데 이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런 상황이 악화돼도 원망이 없고 불평이 없고 하나님은 왜 나를 이렇게, 그게 없다는 거지요. 그게 뭐예요? 하나님을 신뢰하였더라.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게 하시면 살고 죽게 하시면 죽고, 하나님이 올려주시면 세워지고 낮추시면 낮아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 손에 달려있다. 나는 다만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내가 있어야 할 이 자리에서 나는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요, 그 최악의 상황 가운데에서 놀라운 기적을 일으켜 주시고. 여러분, 사자굴에 들어갔는데 그 사자굴에 들어가서요, 왕은 잠을 못 자. 왕은 보니까 왕이 궁에 돌아가서는 밤새도록 금식하고 그 앞에 오락을 그치고 잠자기를 마다하니라. 잠도 못 자요. 불안해갖고 안절부절 못하고, 이 다니엘을 정말 좋은 사람인데 어쩌다 그렇게 해가지고선 그 사자굴에 들어갔나? 저거 죽으면 참 이 나라의 운명이 어떻게 될 건가? 내가 누굴 믿고 정치를 하나? 뭐 별 생각 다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다음날 새벽에 가서 소리를 질러, 다니엘아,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그러니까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그러면서요 대답하잖아요. 아마도 여긴 뭐 그런 얘기가 다 생략돼 있지만 다니엘은요, 예? 사자 털 침대 위에서 아마 푹신하게 아마 잘 잤을 거예요. 아마 뜨끈뜨끈하게 말이죠. 예? 거기서 잘 잤을 거예요. 하나님의 천사들이 사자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게 하나님이 딱 지켜주셨다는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질 줄 어떻게 알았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은 바랄 수 없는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바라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상황이 더 악화돼도 상관없어요. 왜? 하나님은 살아계시니까. 믿습니까? 하나님은 얼마든지 역전시켜 주셔요. 바꿔주셔요. 하나님이 필요하면 얼마든지 바꿔주시는 거예요. 이것이 오늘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다. 여러분, 신앙은 위기 때에 빛을 발하는 겁니다. 평상시에는 잘 몰라요. 믿는지 안 믿는지 잘 몰라요. 그런데 위기를 만나면 밤하늘의 별이 더 빛나는 것처럼요, 믿음이, 사람이 더 믿음이 단단해지고 좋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 다니엘이 그런 가운데서 얼마나 많은 생각을 했을 거예요. 내가 비록 죄를 범하지 않았지만 여기에 들어왔는데 나를 모해했던 사람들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은 반드시 선악간에 행하신 대로 행한 대로 갚으신다. 믿습니까? 그 믿음이에요. 그 믿음. 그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반드시 행한 대로 갚으신다. 그 믿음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어떻게 됐습니까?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나오는 거지. 나와. 24절에 보면 오히려 다니엘을 모함했던 그 사람들이 다 사자굴에 던져져서 완전히 거기에서 사로잡히고 죽임을 당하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잘못된 사람들의 잘못된 행동 방식을 따라서는 안 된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을 갖다가 막 이렇게 모해하고 다른 사람들을 없애려고 하고 다른 사람들을 죽이려고 하고 다른 사람을 해치려고 하는 그런 것들을 거기에는 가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가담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자기를 모함하고 자기를 쓰러뜨리고 자기를 미워하는 일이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오히려 남을 해치려고 하니까 자기를 해치게 되는 거예요. 요즘 부메랑이라는 말이 많이 돼요. 부메랑. 그게 쫙 돌리면요, 그게 날아가는데 다시 돌아오는 거예요. 자기한테 돌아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대로 은혜를 베풀어야 돼요. 사랑을 베풀어야 돼요. 그게 나에게로 돌아오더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위기의 때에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을 수 있는 사람, 이 다니엘이 두 가지, 늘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 그리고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하나님을 믿었더라. 그게 오늘 이 말씀의 핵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이 어려운 때에 어떤 위기를 만날지 모르지만 그런 가운데 있다면 여러분 언제나 이 말씀들을 생각하면서 정말 하나님과 교제하고 교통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해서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의 손길을 체험하시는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